진리이만나 단정히 행함. 성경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이 절. 그것은 여러분이 외부 사람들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아무런 부족이 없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바울은 우리로 단정히 행하라고 명합니다. 우리는 괴상하고 특이한 방식으로 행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에 우리의 행보는 매우 단정해야 합니다. 오늘날 젊은이들은 매우 특이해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특이하면 할수록 더 낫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특이하게 됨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떤 규칙이나 규정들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기로는 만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살고 주님의 마음에 따라 행한다면 우리 속 깊은 곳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서 정상적이고 합당하게 되도록 요구하는 어떤 것이 있음을 느낄 것입니다. 운전하는 방식에 있어서, 머리를 다듬는 방식에 있어서, 옷을 입는 데에서, 기타 다른 모든 것에서 우리는 단정하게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특이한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끄는 것은 단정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정히 처신하고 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밖에 있는 사람들, 믿지 않는 외인들을 향하여 단정히 행해야 합니다. 아멘.